네, 안녕하세요. 맨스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션샤인 바닥 매트 작업한 영상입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순정 구변 없이도 다 가능하고요. 이렇게 개조해 가지고 회전이나 이제 뭐 차박 세팅 하신 후에 장착을 하셔도 되고요. 션샤인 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쿠션도 상당히 좋고요. 뭐 제가 설명을 안 해도 윤스캠퍼 유튜브 채널에 대표님께서 지금 많이 홍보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저희도 윤스캠퍼 대리점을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많이 판매하고 있는 모델이어서 작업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뭐 지난번 영상에도 똑같지만 이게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그대로예요. 그 차량에 지금 매트를 깐 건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윤스캠퍼의 전용 배전판 장착했고 MD용 무시동 히터 전에 영상에도 있지만 그렇게 해드렸고요. 요 밑에는 수납함을 장착을 해서 요 아래 윤스캠퍼 전용 유니테크에 이제 인산철 배터리를 넣고 션샤인 스마트 충전기까지 장착을 해가지고 주행 중에 충전이 되고 차박을 할 때 배터리 부족하지 않게끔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시스템으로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 제가 자세히 설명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번에 한번 더 영상 촬영하면서 이렇게 해드렸고요. 요 옆에도 시거 작업을 해드렸고 이것도 상시 쓸 수 있게끔 세팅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카니발 차박 세팅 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맨스게러지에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 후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하시면 차박을 하실 때 좋겠죠. 잠도 잘 오고. 저희 맨스게러지 캠핑고래 당진점 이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렇게 맨스게러지. 네, 저희 맨스게러지는 고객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